진짜오. 네, 여기는 나트랑 깜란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블로그에서 알아봤던 것처럼 입국 심사하는데 줄이 조금 오래 걸려요. 새로 지은 공항이라서 좀 깨끗해요. 음. 그래서 도착해서 저희가 유심칩은 한국에서 미리 구매를 해왔고 소량의 환전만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픽업 차량 만날게요. 첫 번째 호텔은 venue hotel입니다. 여기는 삼성급 호텔이에요. 뭐 부대 시설이 많거나 뭐 좋진 않지만 깔끔해요. 그냥 들어오는 입구는 조금 골목 안쪽이어서 이런 데 호텔이 있을까 싶었는데 들어오니까 객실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. 그리고 다행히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받았어요. 다른 것보다는 view가 좋은 방으로 업그레이드 받아가지고 지금은 뭐 깜깜해서 어두워서 view를 잘 볼 수는 없지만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view를 기대 한번 해볼게요. 분명히 어제 새벽에는 되게 배가 고팠거든요. 근데 일어나자마자 크게 좀 음식들이 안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뷔페 식당 십칠 층으로 올라왔거든요. 근데 먹을 게 그닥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, 음식은 소소해요. 그 대신 쌀국수 말할 게 쌀국수 국물부터 엄청 진해. 강력 추천. 어젯밤에는 조금 쌀쌀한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침이 되니 태양이 엄청 눈부십니다. 어, 어, 이제 더위를 한풀 식힐 겸 수영을 할게요.
venue hotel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두 번째 숙소 바로 옆이었어요. 그래서 짐만 놔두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. 이곳 마담프엉은 나트랑에서도 고급 레스토랑이었대요. 그래서 음식들 나오는 것도 엄청 정갈하고 깔끔하게 나오고 왠지 셔터를 부르는 그런 비주얼. 커피를 비롯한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체인점이어서 곳곳마다 인테리어가 다른 게 포인트고요. 제가 주문한 거는 이치노, 이치노 마카다미아, 그러니까 프라푸치노처럼 얼음을 간 그런 음료예요. 한국에서 마카다미아 음료, 네, 좀 보기가 힘들죠. 그래서 주문을 한번 해봤거든요. 마카다미아 맛이 확 느껴지진 않는데 끝맛에 조금 고소함이 살아있고 그냥 옅은 모카를 먹는 듯한 느낌. 불과 한 두 시간 전만 해도 햇볕이 쨍쨍했는데 금세 날씨가 흐려졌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나트랑 해변, nhatrangbeach 사람들이 좀 많이 빠져있는 것 같아요. 부들부들 비도 좀 내렸고요. 여기는 나트랑 해변 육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길이를 자랑합니다. 해변을 앞에 두고 많은 호텔들이 줄지어 있고요. 어, 해변 근처에 호텔을 잡으시는 거 추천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리니까 내일 다시 한번 와볼게요.